핀 거야? 그래, 핀 거야. 그래서 이게 그래핀이야, 그래핀. 자, 그래핀, 그래, 핀 거야. 아, 일단 얘는 이름이 뭐냐면 탄소 나노물질 패밀리인데, 탄소 나노물질. 나노가 뭐냐 그러면 이게 10의 마이너스 9승미터야. 1m를 10억으로 쪼개면 돼. 그럼 아주 작은 사이즈가 되는데 그게 나노물질이야. 그래서 이렇게 나노물질이 되면 원래 없던 성질들이 생기게 되는데 이제 사람들이 우연히 건진 거야. 흑연. 흑연은 이제 탄소 나노물질은 아니고 수많은 판상 구조야. 그래서 여기에 이제 육각형으로 탄소들이 쭉 하고 판으로 배치가 돼 있는데 요 사이에 약한 결합을 셀로판 테이프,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서 떼는 걸로 노벨상을 탔어. 이걸 어떻게 뗄까 이랬는데 스카치 테이프로 찍찍, 오, 떼졌다. 그래서 이제 노벨상 탄 그런 개꿀템인데, 어쨌든 흑연이 이렇게 있으면 연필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글씨를 쓰면 요 사이가 다 끊어지면서 얘네가 부스러기가 남아. 그래서 이제 그게 글씨가 써지는 건데, 이 흑연을 한 층으로 떼내잖아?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판상 구조가 되는 거야. 판상 구조가. 그래서 여기에 수많은 약간 육각형 형태들이 보이게 되는데 그게 다 탄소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다 육각형으로 이렇게 해서. 그래서 여기 있는 게 다 탄소야. 이런 게 다 탄소. 워낙 얇게 한 층으로 돼 있으니까 우리 눈에는 투명하게 보여. 자, 이게 그래핀이야. 보이지 얘들아? 그래서 거의 무슨 벌거벗은 임금님도 아니고 보여요! <laughs> 이런 게. 접을게. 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여기에 특정 전원장치를 공급하면 탁 이러면 이제 영상이 뻥 하고 뜨는 거야. 근데 아직은 이제 그렇지 않는 게 이게 좀 비싸요. 어쨌든 이렇게 탄소가 쭉 해서 결합을 했는데 탄소가 몇 족인지를 잘 생각하면 14족이거든. 그럼 탄소가 이렇게 있으면 네 방향으로 원래 결합이 가능한데 지금 잘 보면 얘네 다 세 방향으로 결합했지. 하나, 둘, 셋. 여기도 셋. 그래서 안 알려줘도 전기가 잘 통해. 왜냐하면 아까 그 반도체 원리 생각하면 세 방향으로 결합했으면 어딘가 남는 전자가 있다는 뜻이거든. 그래서 탄소 나노물질로 나오는 애들은 사실은 다 전기 잘 통해. 왜냐면 탄소 중심으로 다 세 방향으로 뭔가가 돼 있거든. 자, 그래서 이제 요 녀석은 예를 들어 흑연에서 얘를 쫙 하고 말아가지고 돌돌돌돌돌 말아서 얘를 떼어냈다고 쳐봐. 이렇게 돌돌돌 말아가지고. 그래서 어우 좀 펴야겠다. 이거 쭉, 쭉. 핀 거야? 그래, 핀 거야. 그래서 이거 그래핀이야, 그래핀. 자, 그래핀, 그래, 핀 거야. 자, 그래핀은 이제 어디다 써먹냐면 디스플레이, 영상장치에다 써먹습니다. 그리고 영화 같은 데선 이미 등장하고 있는 특정 모니터 장치가 있는 컨택트 렌즈. 그래서 이렇게 탁 하면 그래서 눈으로 막 하는 거 있잖아. 이렇게 투명한데도 불구하고 강철보다도 더 안 끊어져. 단단해. 투명한데. 그러니까 투명하니까 우리 눈에 사실 만약에 있으면 비닐처럼 보일 거거든. 근데 이 비닐을 만약에 똘똘똘 말아서 머리통 때린다고 해서 강철로 맞는 느낌은 아니고 강철을 자르는 것보다 얘를 자르는 게 더 어렵다. 뭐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그래핀은 전기통하고 디스플레이 장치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고, 얘를 이제 동그랗게 이렇게 말아주면 요게 이제 탄소 나노 튜브라고 하는데, 튜브, 약간 관 형태. 그래서 요게 이제 이렇게 해서 육각형 형태의 녀석들이 여기에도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게 다 탄소야. 이런 식으로. 얘는 탄소 나노 튜브라고 하는데, 약간 얘를 어떻게 연상하면 되냐면 길쭉하게 말았으니까 이렇게 해서 뭔가 푹푹 탐침으로 쓰는 거야. 탐침. 예를 들어 세포의 어느 부분을 콕콕 찌르는데 젓가락으로 찌르면 세포 다 터질 거 아니야. 근데 얘는 나노물질이니까 아주 작거든. 그럼 정말 미세하게 세포 소기관을 터치할 수도 있고 암세포를 클릭할 수도 있어. 그래서 이제 탐침 같은 거, 핀셋 같은 거, 미세 핀셋 이런 걸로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축구공처럼 생긴 애가 있어요. 축구공처럼. 자, 축구공처럼 생겼는데 여기서 이제 잘 봐야 될 게 오각형이 보여. 오각형. 그리고 나머지는 다 육각형이야. 인접해 있는 애들은 이렇게 육각형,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축구공 상상하면 되는데, 근데 요런 데는 또 오각형. 그러니까 오각형, 육각형이 반복되는 형태인데, 중요한 거는 그래핀은 육각형밖에 없고 탄소 나노튜브도 육각형밖에 없는데 얘네는 오각하고 육각이 같이 섞여 있어. 그래서 이거는 풀러렌이라고 해요. 풀러렌. 그럼 얘는 어디다 쓰냐? 이 내부에 빈 공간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 속에다 약을 집어넣는 거야. 의약품을. 그래서 의약품을 운반하는 운반체로 사용하는 거야. 운반체로. 그러니까 기존의 알약 같은 경우는 막 이런 데다 집어넣어서 먹잖아. 아로나민 골드 꿀꺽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으면 아주 작은 크기의 의약품들도 옮길 수가 있다 이거지, 체내에. 그 다음에 흑연은 탄소 나노물질이다 이러면 싸대기. 나노물질은 아니지만 나중에 다이아몬드를 볼 기회가 있으면 다이아몬드는 다 네 방향으로 결합하고 있어요. 네 방향. 다이아몬드는. 그래서 다이아몬드는 전기가 안 통한다는 걸 알 수가 있어.